아주 먼 옛날 평화로운 나라 동정국에는 범을 임금이라는 현명한 왕이 있었습니다. 범을 임금은 9명의 아들을 낳았었지만 운명의 장난으로 여섯이나 일찍 세상을 떠나고 오직 삼형제만이 살아남아 슬픔에 빠진 부모의 유일한 위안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남겨진 삼형제는 부모에게 있어서 너무나 귀중한 존재였기 때문에 범을 임금과 왕비는 삼형제를 매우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시간이 흘러 범을 임금의 세 아들은 스승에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나이만큼 훌륭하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삼형제는 마을의 훌륭한 스승에게 학문을 배우고 궁으로 돌아가던 중 마침 마을을 지나던 무야 스님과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자신에게 다가오는 삼형제를 본 무야 스님은 안타까운 얼굴로 중얼거렸습니다.
귀한 아이들이지만 타고난 명이 너무나 짧구나.
무야 스님의 작은 소리를 듣고 불안해진 삼형제는 궁으로 달려가 아버지 범을 임금에게 우연히 들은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남은 삼형제를 잃을 수 없었던 범을 임금은 무야 스님을 급히 불러들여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물었습니다. 아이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본 범을 임금에게 무야 스님이 대답했습니다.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길 원하시거든 절로 보내어 스님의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범을 임금은 아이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무야 스님의 말을 전적으로 따랐고 무야 스님에게 삼형제를 부탁했습니다. 범을 임금이 삼형제와 함께 황금 100은을 보내어 부처님과 절에 시주하려 했지만 모든 금은보화를 거절한 무야 스님은 은그릇, 놋그릇, 비단을 요청하며 말했습니다.
금은 보화 대신 은그릇, 놋그릇, 비단을 주신다면 언젠가 아이들에게 큰 쓸모가 있을 것입니다.
무야 스님과 함께 황금산 도단절에 도착한 삼형제는 머리를 깎고 승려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절에는 스님들이 3,000명이나 있었고 도단절의 모든 스님들은 이름과 사주를 바꾸어 새로운 신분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다른 스님들과 마찬가지로 이름과 사주를 바꾼 삼형제는 도단절에서의 삶에 적응하기 위해 잔심부름을 도맡아 하며 무야 스님의 가르침을 받아 성실히 수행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삼형제가 15살이 되었을 때 범을 임금의 남은 삼형제의 수명이 다 되었다고 판단한 염라대왕은 저승 차사들을 서둘러 보내어 3일 안에 삼형제를 데려오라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도단절에 도착한 차사들은 이름과 사주가 바뀐 3,000명의 스님들 사이에서 삼형제를 찾아내지 못한 채 염라대왕이 명령했던 마지막 날인 세 번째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임무의 기한이 다가오자 두려움에 빠진 차사들은 눈앞에 보이는 승려 3명을 잡아 다급하게 저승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벌어진 이 사건으로 인해 삼형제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얼마 후 겨우 죽음을 피한 삼형제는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이 뿌리내려 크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18살이 될 때까지 도단절에 머물러 있어야 모든 화를 면할 수 있었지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자라난 그리움을 이기지 못한 삼형제는 무야스님에게 간청한 끝에 허락을 얻어내어 사랑하는 부모님이 계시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별을 준비한 무야스님은 삼형제가 가져온 은그릇, 놋그릇, 비단을 내어주고 걱정되는 마음을 담아 삼형제에게 당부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에 김치고을을 반드시 피하여야 한다. 만약 김치고을에 들르게 되더라도 까치못의 물은 마시지 말고, 만약 까치못의 물을 마시더라도 과양상이의 집에는 절대 묵지 말거라.
무야스님의 당부를 마음 깊이 새긴 삼형제는 은그릇, 놋그릇, 비단을 짊어지고 진한 그리움의 향기가 나는 곳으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삼형제의 귀향길은 멀고 험했습니다. 심한 갈증을 느끼더라도 연못의 이름을 확인하고 물을 마셨고 해가 져서 걸음을 멈출 때면 아무리 피곤해도 마을의 이름과 집주인의 이름을 반드시 확인하며 형제들에게 방을 내어주는 마을 사람들의 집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힘겹게 여정을 이어가던 어느 날 저녁, 며칠이나 물을 마시지 못해 극심한 갈증을 느꼈던 삼형제는 때마침 마을을 발견하여 급한 마음에 마을의 이름을 확인도 못한 채 달려갔습니다. 마을 중심에 위치한 연못을 발견한 삼형제는 급하게 목을 축이고 나서야 옆에 있는 팻말을 보게 되었습니다. 팻말을 본 삼형제는 깜짝 놀라 굳어져 버렸습니다. 팻말을 통해 자신들이 있는 이 마을이 김치고을이고 목을 축인 연못이 까치못이라는 것을 알게 된 삼형제는 당황했지만 이미 물은 마셔버렸고 김치고을에 도착해 있었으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은 어쩔 수 없으니 과양상이라는 남자의 집에는 절대 묵지 말아야겠다.
도저히 여정을 이어나갈 수 없었던 삼형제가 묵을 곳을 찾고 있을 때 오랫동안 삼형제를 지켜보던 친절한 아낙네가 다가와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주었습니다. 아낙네의 친절한 모습에 형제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녀의 집에서 여정의 피로를 풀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절한 아낙네가 바로 무야스님이 말했던 과양상이었다는 것은 삼형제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